네, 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교수입니다. 자, 제주반도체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설 연휴 기간에도 놓지 말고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기본적인 차트와 수급, 실시간 뉴스, 앞으로 전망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 건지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반도체 전일 대비해서 마이너스 3.0% 하락을 하면서 장이 끝났습니다. 지금 13,200원에 끝났고요. 거래량을 보면은 한 5.6%입니다. 거래량이 지금 한 140만 주 정도 되는 걸로 확인됩니다. 보통 이 단일가 시작되는 첫날은 대부분 종목들이 거래량이 죽은 상태에서 호가창도 일부러 하락하는 이 하락 박스권에 들어가 있는 게 대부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단기 과열된 3일 동안 연속적으로 하락을 할까요? 아니면 상승 전환을 할 수 있을까요? 전 되려 지금 행보를 이어가면서 대표적인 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왜냐? 세력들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네, 정확하게 이 2023년도 차트를 놓고 보면은 여기까지 세력들의 움직임이 엄청나다는 거를 눈으로 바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최근에 제가 이 누적 순매수 수량이라든지 투자별 매매 동향을 제가 보겠지만 현재 급등한 이 부분에서도 매집봉들이 형성이 되면서 세력들이 일부 물량을 털어내는 것 같지만 결과론적으로 개인 매물을 털어내고 다시 세력들의, 즉 큰 손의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단기 과열 종목들이 단기 매매 때 우리가 왜, 우리 개인들한테는 왜 기회가 될 수가 있냐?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 제주반도체를 완벽하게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타점, 타이밍은 정확하게 확인을 하게 된다면은 안전하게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건 이용하면서 수익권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짚어서 말씀드리면 꾸준히 말씀드렸던 부분까지 포함이 들어가는 거고, 자, 제주반도체를 짚고 넘어가기 전에 중요한 사항 한 가지 있습니다. 집중 좀 해주시고요. 네, 제가 꾸준하게 12월 달부터였죠. 12월 달부터 말씀을 드리면서 그 첫 번째 매수가 들어갔고 명절 선물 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확인을 해보니까 조금 더 약수익으로 해서 한 18%에서 20% 정도 되니까 요즘 요거 좀 집중 좀 해주세요. 1월 17일 날, 1월 17일 날 부터 1차 매수가 시작이 들어갔습니다. 언제였죠? 네, 말씀 지난 그 1월 22일 수요일이었죠. 몇 프로였죠? 바로 32% 수익으로 1차 매도를 끝냈습니다. 요거는 제 종목이기 때문에 정말 정확하게 제가 파악을 하고 들어가는 거고 언제 나오는지 스케줄까지 확실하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걸 제가 명절 선물로 드리겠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 확실하게 들어가는 겁니다. 예, 명절 선물로 드리고 2차 매수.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1차 매수를 못 하신 분들이 대부분 있을 테니까 2차 매수 약속드릴게요. 2차 매수는 언제? 집중하세요. 2월 3일. 네, 2월 3일 날 들어갈 겁니다. 예, 오전에 잠깐 공시 뜨기 전에 한 번 더 눌러질 거예요. 눌러질 겁니다. 그때 떨어질 거기 때문에 2월 3일 날 들어가서 최대한으로 놓고 봤을 때는 2월 7일까지 봅니다. 2월 7일. 네, 2월 7일까지 긴 연휴 기간 돈 정말 많이 쓰셨죠? 걱정 마시고 집중하세요. 그래서 조금 더 크게 가져가시라고 2월 3일 날 굉장히 짧게 단기 종목으로 들어가는 거죠. 못해도 50% 이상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단기 종목으로 짧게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진짜 기대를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제가 이미 보여드렸죠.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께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명절 선물 마무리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2월 3일, 4일 진입하신 분들은 못해도 아까 제가 18% 말씀드렸는데 20% 이상도 가능할 것 같아요. 20%, 25% 이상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고 1월 22일 기준으로 1월 22일 날 1월 22일 날 진입하신 분 기준으로 했을 때 1차 수익이 32% 수익을 마무리하셨기 때문에 못해도 50%에서 한 55%, 한 60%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욕심내지 말라고 했죠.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공포에 사고, 탐욕에 팔아라. 명심하셔야 됩니다. 욕심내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 꼭 좀 기억하시고요. 그 이상 가져가실 수 있어요, 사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집중해서 보실 수 있게끔 실시간 타점, 매수가, 매도가 다 오픈을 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2월 2일 기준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15에서 18%, 20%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고 제 예상인 거죠. 퍼센티지나 한 뭐 넉넉하게는 아니고 좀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한 18%까지는 된다. 최소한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게 2월 2일 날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못해도 한 15% 이상은 가져가실 수 있다. 요거 제가 왜 드리냐면 이번에 최대 공시 예정인 종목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제가 좀 챙겨드리는 건데 그동안 주식을 좀 오래 했거나 막 적은 시드머니 가지고 힘들게 시작하신 분들, 주식하신 분들 단순하게 소문만 듣고 조금 힘들어하시는 분들, 걱정 많으신 분들, 작년 12월 21일 날 최고가 찍었던 적도 있었죠. 그래서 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움직이시는 못하시는 분들, 자금 뭐 다른 데서 끌어와가지고 또 들어가면 이게 빚만 늘어나는 거예요.
빚을 늘리면 안 되고 우리가 주식을 왜 하는 겁니까? 주식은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들어가는 예수금 좀 키워서 예수금 크게 해서 들어갈 수 있게끔 해드리기 위한 준비 단계다라고 생각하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4207-1471 번호로 선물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다 오픈해가지고 보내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100% 무료입니다. 무료로만 진행이 들어가면서 추가적으로 나는 좀 단타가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장교수의 계좌 복구 수익 전환방 여기 들어오세요. 지금 100명 있는데 새로 개설을 했습니다. 장교수의 계좌 복구 수익 전환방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제가 아침마다 그 전에 저녁마다 그리고 시초가 단타방이 또 따로 있어요, 여러분. 이 시초가 단타방에 들어오게 되시면은 그 전날 미리 관심 종목에 들어가실 수 있게끔 이 미리 잡아서 넣어드리고 그 관련 자료들 보내드리고 그리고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도 같이 들어가면서 그리고 나서 매도 부분 매수가 이렇게 강력하게 시간 보시면 다 나와 있죠. 시간. 네, 시간을 한번 보세요. 오전에 아침에 장 시작하기 전에 드립니다. 종목 매수가 매도가. 그 전에 그 전날은 관심 종목에 집중해서 넣어라. 이렇게 해서 두 종목 드립니다. 세 종목까지도 드린 적도 있는데 너무 바쁘시다고 하셔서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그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하셔도 이렇게 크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목표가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 정확하게 이 매도 하신 부분에 대해서도 같이 체크가 들어가요. 편하게 자동거래 넣어가지고 하실 수 있게끔 넣어드리는 거니까 이 부분까지 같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명절 선물 챙겨드릴 거고 한 가지 제가 죄송한 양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기존에 문자 보내셔서 꾸준하게 우리 소통방의 관리를 받고 계시는 분들, 저와 계속 소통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단타 재미도 보시고 좀 재밌게 진행하신 분들 이 문자 다시 한 번 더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는 대량의 엄청 큽니다. 네, 대량의 수주공시 회사로부터 8,200억 수주공시가 뜹니다. 수주 회사로부터 단순하게 뭐 그냥 이 물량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있는 재료가 들어온다는 겁니다. 반도체 쪽입니다. 반도체 쪽인데 섹터는 이게 뭐 소부장 중에서 한 가지예요. 소부장 중에서 한 가지인데 자료를 아까 제가 이 시초가 단타방에 이수페타시스 그 관련 자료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PPT 자료로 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휴대폰에서도 편하게 열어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끌어들이는 내용이신 거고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주반도체가 지금 장기간 하락 추세가 들어가면서 지금 이렇게 만약에 급등할 수 있는 전제가 있다면 어떻습니까? 이왕이면은 세력들의 눈을 피해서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 할 수 있다면 기회가 맞겠죠. 이렇게 단기 가열 때 세력들이 잘 움직이지 않는다는 부분들은 다들 알고 계신가요? 세력들은 보통 정해진 정규장 속에서 많은 거래량이 나오고 이 안에서 프로그램 매수도 하고 매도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본인들의 전략들을 품은 그 여러 가지 기법들을 통해서 개인들을 털어내고 개인 자금을 흡수해버리는 게 바로 세력들의 대표적인 움직임입니다. 자, 그러면 단기 매 30분마다 지정된 가격의 거래가 체결이 되죠. 그렇다 보니 예를 들어서 뭐 한 11시 18분이에요. 그렇다면 11시 29분 50초에 사실 전략적으로 들어간다든지 또 매시간 59분 50초에 들어간다든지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위아래로 세력들의 움직임이 재앙적으로 세력들은 대부분 이거 거래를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되려 아마 이 3거래일 2월 3일이 되겠죠. 네, 2월 3일째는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겠지만 오늘 그 1월 20 며칠 4일이었나요? 그때처럼 제한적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급등할 수 있는 전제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조금은 불편할 수 있지만 단일가 매매에서 특히 또 거래량에서 지금 또 눌러줬잖아요. 그렇죠? 네. 최소 어제보다 3%는 저렴하게 제주반도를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는 거죠. 단일가 매매에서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 건지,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이 부분들만 참고만 되면 방법만 제가 알려드릴 수 있다면 우리한테 기회가 될 수 있겠죠. 결과론적으로 뒤에 말씀드린 제주 확실하다면 제주반도체 우리한테 한 3거래일 중에서도 그 다음에 돌아오는 1월 29일경인가? 그때 조금씩이라도 비중을 늘어갈 수 있는 기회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1월 31일이죠. 네, 단일가 매매하는 방법까지 조금 알려드릴 거고, 그렇다면은 이 투자별 매매 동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부 이탈을 하고 있죠. 순매수로 놓고 보게 되면, 자, 3,200만 원이면은, 아니, 9,900만 원 정도면 이게 개인들 자금에서 좀 일부 한정적이었습니다. 오늘부터 단일가 매매가 되기 시작하다 보니까 그동안 들어왔던 세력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력들은 이 자금부터 일단 줄여놓고 그 다음에 지켜보다가 장에서 들어간다. 어제 장에서 보시면 어때요? 기관들, 네, 이 투신이라든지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들어오고 단일가 매매가 되더라도 크게 동요되지 않습니다. 장기적으로 이제 앞으로 추세를 보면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미리 선점을 해서 들어갈 수 있는 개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세력들처럼 뭐 5분간, 3분간, 7분간 개인들의 심리를 왔다 갔다 건드리기 때문에 그거를 지금 현재는 할 생각이 없다라는 거죠.
특히 어제 오늘 모른 장에서 새 기관들이 들어왔다는 거 진짜 진성 개인들한테는 오늘부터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나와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실시간으로 우리 이 내용들을 봤을 때 어떤 식으로 수급 상황을 이용할 수 있느냐 그 부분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고, 혼자서 못하시겠다라고 하시면은 고민하지 마세요. 상단에 보이는 010-4207-1471 번호로 제주 라고 보내주시면 제주반도체 실시간 브리핑 도와드리면서 제 소통방 입장하시는 분들은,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게끔 링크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같이 소통하면서 재밌게 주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번 연휴 기간은 우리가 대비할 수 있는 구간들을 마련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장에서 단타로 수익 보는 거 좋아하실 거예요. 중장기도 좋아하실 거고요. 근데 우리 단타 매매와 이 중장기 매매 종목 수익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정말 요즘에 변동성이 너무 심해서 힘드실 거예요. 제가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 즉 핸드폰과 PC 모두 다 설정이 가능한 보조지표 세팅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보조지표 말고 더 많은 보조지표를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 종목을 고를 수 있는지, 지금 현재 고점인지 아니면 저점인지 알아낼 수 있는 내용까지 확인할 수 있도록 보조지표 세팅 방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게 바로 MACD 지표인데요. 100% 다 무료로 나눠 드릴 거예요. 이게 어떻게 설정하는지 나타날 건데, 여러분들 보시면 이 매도 시기와 매수 시기가 정확하게 이 차트 기준선을 돌파를 하고 떨어지는지 상승을 하는지 이거에 따라서 정확하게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가 정확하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 보조지표 하나가 가지고 100%의 상승과 하락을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약 80% 이상의 정확성이 나오는데 나머지 20% 리스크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제가 전부 다 하나하나 체크를 하고 있으니까 제 번호 010-4207-1471 번호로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010-4207-1471 들어오셔가지고 주수 소통방 들어오셔서 제가 알려드리는 공부도 하시고 실시간 분석 통해서 타점 공유하면서 구독자 한정 매집주에 대해서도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 참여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해 놓은 바로 꿈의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매일매일 수익을 내면서 목돈 만들기 가능합니다. 솔직히 하루에 30%, 20%, 뭐 15%, 10% 이상 이렇게 가져가기에는, 매일매일 가져가기에는 불가능하죠. 네, 소소하게 5%, 2.8%, 0.97%, 1.55% 매일 달성을 했습니다. 저번 달에 나온 이력입니다. 다 아시다시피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주식은 복리식이라는 거 너무 잘 아실 거예요. 하루에 최소 3%에서 20% 이상 수익 달성하는 거, 물론 상한가 가는 종목도 있죠. 늘 말씀드렸죠. 1년 365일 중에서 365일 전부 다 상한가 가지 않는 종목이 없는 날은 단 하루도 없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용해야 되는데 이 30%를 목표를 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에요. 미리미리 들어가서 하면 너무 좋겠죠? 그렇지만 단타, 저도 단타쟁이입니다. 단타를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좋아합니다. <laughs> 네, 적게 먹고 쌓아서 계속해서 가져간다면 연간 수익이 이렇게 크게 200% 이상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100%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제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링크 클릭하시면은 자동으로 문자 전송 나오세요. 아니면은 010-4207-1471 번호로 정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이 종목들 만들어 드릴 거고, 여기에서 예수금을 만들어서 어디다 쓸 거냐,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히든 종목 가져갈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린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보유 종목들 해결을 해야겠죠. 이 해결 방안을 찾아서 가져가시는 거고, 문자 보내는 거 전화번호 외워야 되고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링크 하나 만들었어요. 링크 만들었으니까 제 영상 제목 터치하시고 하단에 파란색 링크 터치하시면 이렇게 제 영상 아래에 제목 터치, 파란색 링크 터치 하시면 입장 링크 문자로 바로 전송이 됩니다. 여기에서 전송 버튼만 누르세요. 굉장히 쉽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 영상 하단에 제목 터치, 그리고 하단 링크 터치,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 입장 링크 터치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발송 버튼만 누르세요. 세팅 다 되니까요. 정보라고 써서 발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그리고 이 카카오톡 방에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수익을 내고 있는데, 장교수, <laughs> 네, 수익 실현 목돈 만들기 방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수익 감사합니다. 이런 말 내용들 정말 쭉쭉 나와 있습니다. 예, 사진 잠깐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계속해서 여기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추가적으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같이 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텔레그램방 같은 경우에는 입장에 들어오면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지 이렇게 인증도 해주시고 즐겁게 행복하게 오늘은 또 어디 섹터가 가야 되는 건지 이 트럼프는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 건지 계속 계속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정확한 섹터와 정확한 종목들 잡아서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게끔 확실한 근거가 있는 정보들만 가지고 가는 거라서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고 고정된 메시지 보시면은 제가 과거에 어떻게 수익을 내드렸는지 보이실 거예요. 예, 요렇게 해서 다들 가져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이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해 주시면 자동 신청 되시니까요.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다들 제 정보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텔레그램도 첫 번째 링크는 이제 문자 링크, 두 번째 링크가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예요. 그러니까 이 뉴스라든지 내가 꼭 좀 봐야 되는 거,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투자자들이라면 누구나 다 알아야 되는 부분들, 예, 신물 본다라고 생각하시고 들어오셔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텔레그램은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제 정보를 그냥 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인증해서 텔레그램방 입장 승인 해드릴 거예요. 자동으로 되니까. 이렇게 해서 저 장 교수랑 같이 연결돼서 2025년도 승승장구하면 될 거고요. 이번 연도에 정말 큰 종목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아시겠죠?